민기 공주님께서 댕쭝디가 매일매일 보고 싶어서 댕디 우는 것만 매일 돌려보고 있어요. 보고 싶어서 나도 같이 안, 우는 건 안 비밀. 유유. 이제 봄이니 같이 꽃 구경하고 싶다. 어, 이, 제가 좀 적나라하게 나왔더라고요. 제가 우는 게.
그러니까 어, 근데 어떤 우는 거 얘기하시는 걸까요?
그, 여, 여기서 제가 울었던 거 아닐까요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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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돌라에서 울었던 거.
네, 아.
그 엄청 그 이제 그 로그에서 또 엄청 어 되게 예, 우는 게 예쁘게 잘 나왔던데요?
네? 그래요? 아, 여기 예쁘게 잘 나오더라고요.
네, 네.
확실히 아이돌 라디오가 퍼스널 컬러라서 그런지.
<laughs> 그리고 보민이 같이 꽃 구경하고 싶다고.
네, 다음, 네. 어, 그니까요.
저희 이제 그, 그 이제 페스티벌 또 있잖아요, 봄에. 그래서 저도 이제 준비를 열심히 할 예정인데, 아, 우리, 그러게요.
음, 저희가 열심히 준비를, 네.
꽃 구경할 수 있는 뭔가 그런 뭔가 있으면 좋겠네요.
음, 음. 그니까요. 네.